광주공항 국제선 부활 시민회의 상임공동대표 배훈천입니다. 광주공항 국제선을 부활하라. 광주 시민에게는 공항과 관련해 두 가지 희망이 있습니다. 첫째, 전투기 소음 피해에서 벗어나는 것. 둘째, 가까운 공항을 통해 자유롭게 해외를 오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과제 모두 큰 장애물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첫째, 군공항 이전의 어려움입니다. 현행 특별법은 기부대 양여 방식에 묶여 있어 사실상 이전이 불가능합니다. 대구 군공항도 5년 전에 이전 부지를 확정했지만 지금까지 제대로 시작도 못했습니다. 따라서 군공항 이전은 기부대 양여가 아닌 국가 재정 부담 원칙으로 특별법을 개정해 장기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그 대신 지금 당장 가능한 소음 저감 대책 실행, 소음 피해 주민 보상 확대, 마륵동 탄약고 이전, 무등산 방공포대 이전, 이런 당장 가능한 과제부터 서둘러야 합니다.